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And come on, 네.
How are you today? 그대 잘 지내나요? How are you today? 나만 이런 것 같은데.
우리 엔플라잉 멤버들과 파워 오브 K에 왔습니다. 예.
jaehyun 씨는 맨날 오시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또 멤버들이랑 이렇게 또 이렇게 나왔잖아요.
어색하죠?
아, 예.
아까 제일 처음에 쳐다보자마자 웃더라고.
저에게 있어서 시한폭탄과 같은 존재라가지고
jaehyun이 진행 어렵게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어디 호락호락하게 못하게 해야죠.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좀 긴장이 되네요. 알겠습니다. 에이, 잠깐 타임. 이건 아니잖아. <laughs> 에이, 에이, 에이.
MC님.
아, 그리고 또 네, 지난번에 kwangjin 씨가 그랬잖아요. 아, 파워브케이스 그때 악력 테스트인데 너무 쫓겨나왔어.
아, 이거.
네.
아. 어쨌든 돌아가고 싶은 기억이나 뭐 흑역사 이런 게 있다면
그때 한번 이렇게 악력 테스트를 한 게 있어요. 힘을 쓰고 싶지가 않았어서 되게 약하게 했는데 팬사인회 때 팬분들이 kwangjin 오빠 평소에 힘센 척을 하면서 거기 나가서 그거밖에 못하냐는 얘기를 막 듣긴 했었는데 저한테 다시 한번 시간 주신다면 그 악력기를 부실 수 있습니다. 악력기를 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억울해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와, 광진이를 위한 게임이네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kwangjin이 형 하나만을 위한 코너인 거네요.
그쵸. kwangjin 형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 악력 테스트를 준비했는데 저번과 또 달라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광진이가 꼴등하면
그럼 이제 그때는 이제 너 뭐 그때 오늘 이 게임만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는 근육 운동을 했다. 내 근육 크기를 봐라. 이 근육 크기는 다 이 악력 테스트만을 위해서 지난 몇 달 동안 이날을 기다렸다.
이날을 기다렸다!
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자, 나는 오늘도 시작한다. kwangjin 악력 준비 시작!
와, 옹졸하다 진짜. 와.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살렸어!
자식이 좋다 좋다 좋다.
살렸어. 그만.
자, 자, 그럼 저희 한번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까요? 15초.
jaehyun 씨도 하는 거죠?
저도 하겠습니다.
해야죠, 엔플라잉이니까.
해야죠. 네.
드러머라서 아마 1등 하지 않을까.
드러머나.
그리고
아, 뭐 1등 못하면 뭐 드럼 그만 쳐야죠.
맞아요.
아하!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자,
준비 시작! 시작!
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야, 드럼 치지 마라, 진짜. 뭐냐, 그게.
근데 이게 더 어렵다? 아직 15초, 아직 15초 안 됐어요? <laughs> 왜 이렇게 길어요?
길어. 몇 개 했죠?
84개요.
잠깐만. 84개 했다고?
84개 했습니다. 84개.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고요.
진짜로 84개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겨, 84개를. 제가 운동을 진짜 많이 하는데 이거 운동하는 거랑 별개예요, 진짜로.
아, 또 벌써부터 변명 가나요?
아, 벌써 이렇게.
와, 와, 힘광진 형이 지금 벌써부터 변명 들어가네요.
아니.
준비 시작!
오, 잘한다.
되게 빠른데? 되게 빠른데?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 엄지손가락, 이 되게 얍실한 거 봐요. <laughs> 보여, 이거?
96개 했습니다.
56개 했습니다. 시작!
야, <laughs> 이거 더블 클릭이야.
아, 이거 100개 넘겠다.
엄지손가락이 지금 <laughs>
야, 웃기지 마, 웃기지 마.
103개 했어요.
103개입니다.
점점 갈수록 많아지네요.
우와.
와, 이거 어떻게 해.
준비 시작!
뭐야, 이거.
렉 걸렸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
가부아, 가부아.
못 버리 걸렸어, 못 버리 걸렸어.
렉 걸렸어.
못 버리 걸렸어, 못 버리 걸렸어.
아니, 내 손 왜 이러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 여기 파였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물 좀 갖다 주세요, 물 좀.
60, 70!
좋아, 좋아.
살렸어, 살렸어.
야, 이거 좋다, 좋다, 좋다!
75개?
75개?
잠깐만, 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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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60, 79개!
야, 나도 정석으로 하자. 야, 정석으로 하자. 야, 나도 정석으로 하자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대본에 광진이 형 억울함은 좀 풀렸나요? 라고 적혀있는데 <laughs> 이거
오케이. 네. 그냥 여기서 또 꼴뚜꼴 끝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우리 74개 한 광진이 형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 게임을 진행해 볼 텐데요. 몸으로 말해요. 다 아시죠?
아, 알죠, 알죠.
네.
우리 멤버들만을 위해서 또 특별한 찬스. 아이돌 댄스 마스터, 아이돌 댄스 마스터, 아이돌 댄스 마스터.
누가요?
아이돌 댄스 마스터. 김재현 찬스도 한 번씩 가능합니다.
제이더 댄스? Touch my body.
정답! 자,
우와.
아, 노래구나.
널 보며 튀는 생각나 매일 뺨뺨뺨 자꾸 오늘도 왜 예뻐.
Heartbeat. <laughs> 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뿜뿜. 아. 모모랜드 뿜뿜 모모 Great. Great. 패스 패스 패스.
야.
왜?
200초 주셔야겠는데요? <laughs>
좌우.
좌우. 2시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태민 선배님의 나 이거 춤 췄었는데.
몸을 안 보고 있어 지금.
Move.
오케이.
한숨 나왔죠?
하트?
근데 1분 40초가 이거
1분 찬스.
몰랐는데.
길었나?
이거 봐도 모를 것 같은데?
자.
아, 찌릿 찌릿. 트와이스.
찌릿 찌릿.
What is love? 야, 이거 모르겠다. 야, 세 개 맞췄어.
야, 우리
세 개 맞췄어. 야, 니네 해봐.
자, 이렇게 해서 형들은 총 3문제 맞췄고 아까 패스하신 문제는 모모랜드의 BAAM이었습니다.
뱀!
아, 근데 이거는 이게 너무 쉽다. 이게 너무 쉽다, 여기는.
아니야, 이거 너무 쉬워.
이게 진짜 쉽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하다, 이건.
알겠습니다.
잘하잖아.
데니
화이팅! 화이팅! 우쭈쭈.
방금 전까지만 해도 jaehyun이가 MC를 못해서 본인들이 못 맞췄다고 하신 분들이.
아, 나는 jaehyun이 형 믿어.
그래.
자, 준비.
네.
네.
TT. 뉴 페이스? 아.
잘하네.
미묘미묘?
왜 쉬운 거만 주냐?
아니.
나도 했겠다.
레드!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어?
야, 끝난 거 아니야?
그럼 jaehyun 찬스?
아, 잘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보이면 안 되니까.
자,
이거 못 맞춰 이거.
1, 7, 17. 아주 나이스! 빠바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어? 깨치원이 뚜루뚜루뚜. 오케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걸리면 참 재밌을 것 같은
네.
맞아요.
느낌.
푸시업 100개 이런 거 넣자.
네.
좋다. 손에 신발을 신고 물구나무서 엔딩.
그런 거 다 가능합니다.
좋다.
이긴 팀이 앉아가지고
앉아서 엔딩하는.
아, 의자 대기.
좋다.
의자에 몸으로만 엔딩하는 거예요. <laughs> 몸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몸 엔딩.
몸으로만 인데.
제, 현, 차.
재찬, 재찬.
야, 좋다.
에이, 잠깐 타임. 에이, 이건 아니잖아.
파워오브 K에 어떤 게스트가 나와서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할 수 있어.
이거를 우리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자, 돌릴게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오!
jaehyun 찬스는 뭐 되는 거예요?
3, 9.
와, jaehyun 찬스! 이정서 형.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그럼 내가 그러면 잠깐만요.
가능해요.
예, 그로 가면 안 돼. 자, 여기서 시작하자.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에잇,
아!
에잇.
아!
우리 파워오브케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에요. 아, 그렇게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에요, 우리 파워오브케이가.
야!
준비됐어요? 자, 이제 마무리 멘트 고!
제가 언제 이런 거 해보겠냐.
준비 시작!
시작. 자, 여러분들 파워오브케이 우리 엔플라잉의 HOW R U TODAY 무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일본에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우리 엔플라잉 꼭 여러 가지 많은 활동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본어로, 일본어로, 일본어로.
네, 今まで NFlying です。僕たちも音楽も番組も一生懸命するつもりですから、皆さんぜひ期待してください。
중국어!
警方当战士。
지금까지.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jaehyun아 인정한다.